시청자 여러분, 성장관리계획구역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이월 칠일에 용인시에서는 성장관리계획구역에 대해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성장관리계획구역 지정을 그 고시를 하고, 어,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이 지형 도면을 고시를 했습니다. 이 도면은 어, 좀 더 확대하면은 그 더 뚜렷이 보면 좋겠지만은 용인시청 홈페이지에서 그 캡처를 한 사진이기 때문에 그래도 일반 사설기관에서 한 것보다도 시청의 공공기관에서 고시를 한 도면인데, 그러면 성장관리 계획이라는 것이 어떤 건데, 용인시 비시가 지역 내에 개발 수요가 많아서 무질서한 개발이 진행되고 있거나 진행될 걸로 예상되는 지역 등을 대상으로 성장관리 계획 수립을 통해서 난개발을 방지하고 체계적 계획적인 개발 유도 및 효율적인 관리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성장관리 계획이 구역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은 원삼면의 에스케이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는, 어, 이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이 주변에 성장관리계획구역을 지정을 했는데, 자, 이 성장관리계획구역은, 어, 여러분들께서 일반 투자자들도 꼭 알아두셔야 될 내용이, 자, 여기 지금 노란 게 나와 있습니다. 노란 선 보이죠? 이 노란 거. 이것은 성장관리계획구역의 첫 번째에 해당되는 주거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좀 여기 분홍색 비슷한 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자, 혼합복합형 또는 복합형이라고, 어, 성장관리계획구역이 이렇게 지정이 됐는데, 이쪽은 이제 맥리 쪽이 되겠습니다. 원삼면 맥리 쪽에. 그리고 산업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산업형이라는 것은 주로 이제 판매시설이라든지, 어, 조례에서 규정하는 그 허용 용도가 이제 몇 가지 있거든요. 공동주택, 아파트는 그 안 되는 거지만은, 그래서 여기 이제 산업형은 바로 보라 색깔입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주변 지역에 이렇게 산업형으로 지정을 하고, 여기 나와 있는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어, 이동 그 삼성 반도체 이 주변에도 이렇게 보라색으로 산업형을 지정을 해놨습니다. 특히 여기는 육십구만 평의 반도체 배후도시가 만들어지고, 이게 바로 덕성산업단지 용인 테크노밸리 일이 되겠고, 여기가 테크노밸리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두셔야 될 내용이, 투자를 하실 때에 어, 계획관리 지역에 무질서한 그런 무확산을 방, 어, 확산되면서 무질서한 난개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도 이제 그 계획관리에서는 무조건 뭐 음식점도 된다, 공장도 된다 이렇게 알고 돼 있는데, 계획관리 지역 내에서도 이렇게 산업형으로 돼 있다든지 이러한 혼합형으로 돼 있다든지 이런 구역 외에서 공장 같은 것은 이제 앞으로 상당히 힘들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자, 먼저 노, 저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clears throat> 주거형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주거형에서 권장 용도는 단독주택과 노유자 시설이 되겠습니다. 그래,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판매 시설이라든지, 어, 공장이라든지 창고 시설 같은 것은 안 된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그 분홍색으로 나와 있는 복합형이 있습니다. 원삼면에서는 주로 이제 맥리 쪽에 해당이 되겠고요. 어, 이쪽에서는 이제 주로 여기서 조그마한 이런 혼합형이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혼합형이, 그 복합형에서 그 다시 한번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단독주택이나 또는 일종, 이종 근린생활시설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동주택은 안 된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라색으로 나와 있는 산업형이 있습니다. 여기 바로 에스케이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바로 인근이거든요. 자, 여기 인근의 산업형은 판매시설이나 자동차 관련 시설, 특히 이제 공장을 허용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불허 용도에서, 어, 조례에서 규정하는 허용 용도 외에는 안 될 뿐더러 당연히 공동주택, 아파트죠. 이런 것은 안 된다는 거. 여기 이동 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주변에 이런 산업형도 이 주변에는 이제 공장을 권장을 한다는 그러한 산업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또 이번에 용인시의 고시에 따르면은 산지형이 있습니다. 산지형은 바로 이런 게 산지형입니다. 여기 산지형 나와 있죠. 원삼 면사무소 뒤에 여기 산지형이 있고요. 자, 이 산지형은 뭐 그렇게 크게 여러분들이 관심 둘 대상은 아니지만 투자를 하실 때는 이 산지 관리형에서는 어, 허용 용도가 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어, 이런 쪽은 투자를 하실 때 여러분들이 어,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원삼면 주변에 백암면 쪽도 혼합형과 주거형으로 많이 돼 있는데 산업형은 거의 보이지가 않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지도를 전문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해가 좀 빠르겠지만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원삼면에, 원삼면에 이쪽은 고당리 쪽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바로 옆에, 그리고 밑에 부분, 자, 이런 쪽은 산업형으로 지정이 됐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사암리 쪽이거든요. 사암리와 이쪽에 좌전 좌항리 쪽입니다. 아, 이쪽은 이렇게 주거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주거형에서 권장연도는 단독주택을 권장을 하고 있다는 거, 특히 판매시설은 안 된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공장이나 창고시설, 판매시설은 이 주거형에서는 허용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전체적인 도면을 이해하기 위해서 여기가 바로, 이게 바로 십칠 번 국도가 되겠습니다. 십칠 번 국도에서 어, 양지 아이씨에서 나와서 백암을 거쳐서 진천으로 가는 십칠 번 국도라는 걸 참고로 알아두시면서, 그러면 이 도로는 뭔데? 이 도로, 이 도로는 뭐겠어요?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경제를 다시 한번 불러일으킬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고, 여기가 원삼 아이씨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쪽에 나와 있는 이 도로, 이 도로는 사십오 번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향후에 경강선 연장 철도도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는 데에 상당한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용인시 고시에 나와 있는, 어, 성장관리 계획 구역에 대해서 용인시 고시로 나와 있는 내용을 중점적으로 해서, 어, 주거형과 그 다음에 혼합형, 그리고 산업형, 그리고 이쪽에 산지관리형을 중심으로 해서 용인시 고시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저 중점적으로 분석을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를 하실 때에 주거형이냐 또는 산업형이냐 혼합형이냐 산지관리형이냐 이런 것을 잘 구분을 하셔서 투자를 하시면은 그만큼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이 돼서 용인시 고시에 나와 있는, 어, 고시 이천이십사 다시 오십삼 호에 나와 있는 시청 홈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성장관리계획 구역에 대해서 제가 아는 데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계속적으로 용인 에스케이 반도체와 용인 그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주변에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아래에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성심성의껏 가이드 역할을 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